밑에 통변을 한번 보겠습니다. 초가을 저녁이라 그랬습니다. 초가을 저녁에, 이게 이제, 음, 자, 이게 이제 초가을인데, 예, 가을, 저녁이죠. 저녁에 이 말입니다. 어, 여기서 이제 일간 기토는 전답이거든요. 전답. 전답이죠. 전답에 비구름은 이제 이, 이 금, 천간에 떠 있는 이 금을 이제 구름으로 본다. 그 다음에 이제 계수를, 어, 비로 보죠. 어, 이 자체를 구름으로도 통변해도 무리는 없습니다. 그래서 비구름이 계속되니 그랬습니다. 계속되니 라는 것은 왜 그럴까요? 신자 합이 되어 있죠. 가을 장마졌다라고 하는 것이 그 얘기입니다. 이 신자의 수기가 굉장히 많죠. 예, 그래서 이제 구름이 이, 이 경금을 구름으로 보면 구름이 녹지에 있으니까 구름이 양이 많은 거죠. 그죠? 그럼 비가 오랫동안 오는 것을 말하고, 신자는 음, 수니까 장마. 그 초가을 저녁 전답에 비구름이 계속되니 장마졌다. 가을 장마예요. 이제 장마가, 이 가을 장마가 이게 무서운 게 이게 뭐냐면, 사실은 가을에는 비가 그렇게 필요 없습니다. 농사 짓는 데는. 오히려 방해가 되겠죠. 그래서 비가 계속, 비가 온다라는 게 두 가지 요인이 있어요. 어, 농사를 지어보면 첫 번째는 뭐냐면 뿌리가, 뿌리가 어떻게 돼요? 물에 잠기죠. 뿌리가 물에 잠기면, 어, 숨을 못 쉽니다. 그래서 뿌리가 썩는다. 뿌리에 문제가 생기, 생기죠. 그 다음에 비가 계속 가을에 장마가 졌을 때에는 나무가 광합성 작용이 안 됩니다. 광합성. 어, 태양이 없죠. 광합성이 안 되면 그 나뭇잎이 있죠. 잎, 잎이 누렇게 변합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결실이 안 되겠죠. 그래서 낙과 현상이 발생하죠. 낙과. 그 과수원에서 제일 무서워하는 거는 어, 비가 연속으로 며칠 계속될 때 치명적인 겁니다. 이제 나무가 스스로 과일을 떨어뜨립니다. 그냥.
그죠? 그래서 가을에 장마가 졌다라는 것은 농사가 거의 뭐 어때요? 수확할 게 별로 없는 게 되는 건데, 그 여기 지금 이게 이제 이, 이 밭에서 자라는 곡식인데 이 나무죠. 예. 이게 이제 물에 잠기는 현상이 생겨버리는 거죠. 이렇게 되면. 왜 그래요? 이 관, 이 초목 곡식을 도와주는 뭐가 없어요? 오행으로. 화가 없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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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는, 화는 이 화생목이 아니죠. 어, 그 화는 천간에서 이렇게 비춰주는 태양으로 봐야 되겠죠. 이사주 구조에서는. 에, 여기서 문제는 뭐예요? 목이 있는데, 목이 있는데, 어, 많은 수기운이 문제가 되죠. 그리고 여기서는 어떻게 될까요? 이게 지금 여기에 밑에 설명이 나오죠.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곡식은 냉해를 입고, 냉해라는 것은 사실은 어, 여기서 냉해는 아니에요. 그냥 수해입니다. 수해. 수해, 물숫자. 예, 수해를 입고 라는 거는 곡식이 다 떨어져 버린 거예요. 물에 잠겨서 썩었단 말이에요. 떨어지고. 그러면 그것은 어떻게 해야 돼요? 수확이 어려우니까 수확이 어렵다. 베어져 버리니 이랬습니다. 베어져 버린다는 것은 양쪽 옆에 금이 금극목하는 걸 말해요. 묘유충도 되겠죠? 예. <clears throat> 그래서 두 번째 줄의 통변은 곡식은 냉해를 입고 베어져 버리니, 곡식은 수해를 입고 베어져 버리니 수확이 어렵다. 수확이 어려운 거는 선생님 결국 뭐가 없다는 거죠? 돈복이 약한 거예요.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운도 이제 한번 봐줘야 되겠죠. 다행히, 그래서 다행히 남방운이 반가운데, 그죠? 남방운이 반가운 것은, 어, 수기운을 몰아내고, 그죠? 곡식이 자라는 조건인 어때요? 태양이 온다라는 거 이렇게 보면 되겠죠. 반가운데 그랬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무슨 운이 와요? 이 화운 다음에 목운이 오죠. 목운에는 밭이 파헤쳐진다.
이 얘기는 뭐냐 하면은 <clears throat> 어, 목은 목국토를 해요. 목국토를 하죠. 예, 목국토를 한다. 이 목국토, 이 토가 있는데 이 토를 이제 극을 해요. 이렇게. 극을 하는데 운에서 거들죠. 그죠? 목운이 왔으면은 목국토를 하는데, 근데 이 사주 자체는 이 기토가, 선생님, 기토가, 무토도 마찬가지예요. 이 무토도 마찬가지고 기토도 한, 무토 먼저 볼게요. 무토가 토생금, 토생금, 자, 토생금, 토생금, 토국수, 화가 없죠. 그죠? 화생토가 안 되는데 자기의 무토의 기운만 설기되고 있죠. 그죠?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토생금, 토생금, 목국토까지 받고 있죠. 토국수. 화가 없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러면 어떻게 돼요? 흙이, 밭이 파헤쳐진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기서 안 좋은 점은 뭐죠? 이게 여기 목, 목운에는 파헤쳐진다. 여기서는 아, 토라는 것은 <clears throat> 우리의 그, 그 신체상 위장이 됩니다. 비위 되겠죠. 비장, 위장이 되겠죠. 그래서 위장병이죠. 위장병이 생깁니다. 위장병. 실제 위암이 왔답니다. 위암. 그래서 음, 목운에는 또 그런 문제가 생긴다. 그렇게 통변을 했어요. 어, 그래서 어, 여기서 금의 기운이 강하거나, 선생님, 어, 또 목의 기운이 강해졌을 때 토는 약해진다. 토는 어떻게 된다? 약해지는 거죠. 자, 초가을 저녁 전답의 비구름, 가을 장마가 보여야 된다. 아, 이 사주는 가을 장마졌구나. 그죠? 그래서 어떻게 돼요? 물에 잠기고 곡식이 일찍 그냥 베어져 버리니 수확이, 아, 제복이 크지 않구나. 그 다음에 화운에는 괜찮았다. 그죠? 화운에는 괜찮았다. 여기까지도. 자, 그런데 목운에는 위장에 병이 생길 것이다. 위병이 생길, 위병이 생길 것이다. 이 얘기를 물상으로 설명한 겁니다. 다른 거 하나 볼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 신이라는 것은 일 번 보석, 그죠? 두 번째는 재련된 금이니까 농기구, 어, 연장이죠, 연장. 톱도 되고, 뭐, 낫도 되고, 그죠? 이런 농기구, 연장이다. 이렇게 보는데, 어, 생기를 얻은 많은 수림에 갇혀 일그러진다. 목이 많죠. 뭐 하나, 둘, 셋, 넷. 월도 목이다. 무 많죠. 재성이 왕한데 재성을 살려주는 수생목까지 해주고 있죠. 그러면 이 목의 기운이 엄청 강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큰 아름드리 나무들이 빽빽하고 뭐 작은 수목들도 있는데 이것들을 전부 이 톱 하나로, 그죠? 베는 작업을 했을 때 톱이 망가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 금이 일그러진다. 이게 또 이렇게 생각해도 돼요. 이거 보석이다, 선생님. 보석. 금반지인데 금반지를 산에서 잊어버린 거야, 이게. 숲속에 떨어뜨렸는데 찾을 수가 있나? 그죠? 그런 거지. 또, 또 흙 묻고 조명도 없는 보석은 보석이라고 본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신금이라는 보석은, 이건 일 번 뭐가 필요해요? 이걸 보석으로 봤을 때, 여기 보석이다 라고 봤을 때 물로 씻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조명을 비춰야 되는 거예요. 자, 이 두 개가 있으면은 귀격이에요. 그래서 이 두 개가 어떻게 돼요? 사주에 없죠, 없죠. 없으니까 어때? 빛이 흐려서 부귀를 논하기 어렵다. 그죠? 귀한 사주가 아니다. 됐죠? 일그러진다. 그 다음에 부귀를 논하기 어렵다. 요것은 첫 번째 것은 우리가 연장으로 본 거예요. 연장. 톱. 요것은 뭐예요? 보석으로 본 거죠. 보석. 그 다음 거 볼게요. 무와 신이, 무토와 신금이 왕한 목에 희생되니, 아까하고 비슷해요, 선생님. 예. 왕한 목에 이 목국토로서 그냥 완전히 토가 어떻게 돼요? 여기는 깨갱하고 있죠. 이 무토는, 무토는 안녕입니다. 안녕. 이 정도면은. 예.
그, 그래서 이제 여기 <clears throat> 마찬가지예요. <clears throat> 마찬가지죠, 무토도. 어, 그러면 이 무토는 육친으로 보면은 재성이 된다. 재성. 아, 인성이죠, 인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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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성. 이런 경우에는 어, 재성이 강해서 인성이 이렇게 파극당할 때에는 보통 모친의 인연이 짧아요. 이게 화남방운에 화남방운에 재무담장, 재무담당자로 발복한다. 이게 뭐냐면 재성이죠. 재성. 재가 많다라는 거는 말 그대로 금융, 금융권에 자기가 몸을 의탁하여 이런 겁니다. 자기가 사업을 못해요. 여기는 신금이 힘이 없으니까. 그래서 어, 남의 돈을 만지는 직업, 그죠? 이게 전부 다 어떻게 돼요? 예, 목이죠. 그래서 재무 담당자라는 것은 금융을, 예, 돈이 들어오고 나가고 하는 그런 일을 맡아서 보는 거예요. 그런 일은 잘 맞다. 그 말이죠. 자, 그 다음에 금운에 에, 토가 희생되어 건강이 위태롭다. 이게 봐봐요, 선생님. 지금 현재 목국토를 당하고 있죠. 목국토를 당해. 근데 여기서는 화생토로 도와주고 있는데 여기서는 화생토를 해주죠. 예. 그런데 금운이 오면 어떻게 돼요? 금운이 오면 또 기운을 빼죠. 그죠? 이때 토가 문제가 되니까 선생님, 어, 부모님은 돌아가실 나이가 됐으니까 이제 엄마는 이제 어머니는 이제 제외시키고 본인이 토가 또 이 건강이에요, 건강. 그래서 토는 뭐죠? 위장. 비위장에 탈이 난다 이 말이죠. 탈. 그죠? 이 사람도 위장병 환자입니다. 또 하나 있어요, 선생님. 목이 많으면은 무슨 질병이다? 고혈압이다. 고혈압. 고혈압인 이유는 왜 그래요? 고혈압인 이유는 <clears throat> 목 기운은 자꾸 올라가죠. 이렇게 기운 자체가 위로 올라가는 거잖아요. 자, 어, 요렇게 물상론으로 봤습니다. 물상론으로 봤는데, 어, 이렇게 물상 말고 요즘 현대, 현대 명리로 한번 통변을 한번 해볼까요? 현대 명리로. 현대 명리라는 것이 이제 제가 쓰는 것이 이제 신살이죠. 신살. 사실 직업론 같은 경우에 신살 안 쓰면 직업은 아예 접근을 못 합니다. 해보면 그래요. 해보면 그렇게 되어 있어요.
직업. 자, 이걸 현대, 이게 이제 그러면 지금 물상이 아니다. 물상이 아니고, 음, 실제 통변은 어떻게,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하면은, 음, 이건 이제 지금 여성분 사주잖아요. 예. 이게 지금 <clears throat> 어때요? 이게 지금 상관이에요. 상관격이다 말이에요. 상관격. 상관격은 불측지재라 그랬어요. 어디로 갈지 모르겠다라는 겁니다. 예측하기 어려운 것을 말한다. 그런데 상관격이 어떻게 되었느냐? 공망을 맞았다. 그 다음에 원진을 맞아 있는데 뭐까지 있다? 합까지 있다 이거예요. 자, 공망, 원진, 합. 이게 전부 뭐예요? 신살입니다. 신살이에요. 자, 분명히 격국용신에서 보면 이걸 상관격으로 봅니다. 그런데 공망의 원진이 합을 맞으면 격이 파격입니다. 파격이에요. 자, 이렇게 다릅니다. 신살을 안 하면 격국도 안 맞는 거예요, 이게. 그죠? 그럼 공망 맞고 원진 맞고 합을 맞아 있다. 그죠? 자기의 밥그릇이 공망의 원진에 합을 맞으면은 사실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이게 격을 잘 못 쓰는 거예요. 멋있게 쓸 수 없다 이 말이에요, 이게. 네. <clears throat> 그리고 어, 식상이 공망이라는 자체가 이게 뭐예요? 식상이 공망이라는 자체가 수명이 어때요? 위태롭다. 이게 위태롭다. 아니, 우리 신살에서 그렇잖아요. 수명이 위태롭다. 그 다음 또 목이라는 오행이 수명을 담당한다 그랬는데 이것도 축 맞고 원진 맞고 극을 맞아 있다. 그 다음에 많은 수기운, 금수기운에 포위되어 있으니, 그죠? 어, 수명이 위태로운 건 맞아. 그러니까 여기에서 목국토 해가지고 위암이 오는 것이 선생님 이렇게 통변하나 저렇게 통변하나 맞는 거예요. 그 다음에 월경신금이 상관, 상관이라는 것이 선생님 이게 파헤쳐졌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월주는 부모 형제궁이니까 음, 부모 형제 덕도 약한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도 공망이죠. 자, 자 여기도 공망, 여기도 공망이에요. 그럼 여기도 공망이면 자식덕도 안 되고 <clears throat> 열심히 일해서 모은 돈을 써보지도 못하고 다음 생을 기약해야 되고 이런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 사주가 더 복이 있어요, 없어요? 복도 없고 덕도 없다, 이게. 그죠? 복덕이 약하다. 그래서 공부할 때는 그렇게 얘기하는데 사람이 앞에 있을 땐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고. 예, 그러면 이 사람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clears throat> 이 사람이 삼십 년 전 사람이잖아요. 음, 삼십 년 전에 걸 왜 지금 합니까? 선생님, 본인 사주 지금 어제 상담한 거를 공개할 수 있습니까? 안 된다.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게. 그래서 이십 년 지난 뒤에 나오는 거예요, 다 항상. 실제 상담 사례는. 자, 이 사람이 현재 오늘 왔다 그러면 뭐라고 얘기해 줘야 되겠습니까? 이 사람이. 직업을 어떻게 살아가라고 얘기해 줘야 돼요? 모르겠다죠. 자, 그런 거를 공부하는 게 우리 신살입니다. 신살. 전부 그런 것만 공부합니다. 우리는. 공망에 원진에 형 맞고 축 맞은 거. 이런 사람들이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찾아주는 게 우리 할 일이지. 선생님 격이 반듯해가지고 대학 교수하고 있는 사람 그거 볼 게 뭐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 사주가 사실은 어렵죠. 어렵지만 자식, 이게 뭐예요? 남편 없고 자식 없고, 즉 무슨 얘기예요? 미혼이라면 문제가 안 생기는 거야, 선생님. 이게 미혼이면 좋겠죠. 그런데 앞쪽에 상관에다가 자의인자로서 지자자와 원숭이 신자가 있으니까 이건 일찍 결혼해서 자식이 생겨버립니다, 이게. 예. 그러니까 이런 사주에는 결혼 안 하는 게 낫겠다라는 소리는 시간만 낭비하는 거예요. 실무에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제일 필요한 글자는 뭐죠? 병. 병생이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남편이. 사실은. 병생을 쭉 따라가면은, 어, 위에 두 살 많죠. 두 살. 두 살 위에 병술생이 있는 거야. 술은 어떤 거예요? 이렇게 쭉 와서, 그죠? 육합을 해주면서, 어, 또 이렇게 쭉 무토의 힘이 또 돼주겠죠. 화생토 빛이 들어오니까. 그러니까 이제 여기는 병술생을 만났는지 체크를 해야 되는데, 이십 년, 삼십 년 전에 공부할 때는 그런 거 없었어요, 선생님.
주변 배우자의 간섭, 간섭하는 기운 이런 거 없어요. 안 봤습니다. 그전에는. 그래서 이십 년 전에 통변해 놓은 책들을 보면은 이 운에 어떻게 이럴 수가 이렇게 마무리되는 통변이 많아요. 그거는 이 사주 하나 가지고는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원인을 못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냥 끼워 맞춥니다. 그러니까 사주명리가 우리가 선생님 이 세상이 변하는 속도를 따라가기가 어려운 거야. 그죠? 그런데 제도권 내에서는 어떤 공부하고 있어요? 아직도? 그래. 백 년 전에 그 공부하는 거예요. 백 년 전에 그. 자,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고, 예, 다른 내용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